김보미 양의 하굣길. 어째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데요. 그때
봄이야, 집에 가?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너 떡볶이 귀신이잖아.
미안, 나 오늘 급한 일 있어서 먼저 좀 가볼게. 내일 보자.
단짝 친구의 제안에도 거절한 보미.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얼마 후 보미가 찾은 곳은 인근의 한 아파트. 주위를 살피는가 싶더니 어, 갑자기 창문을 엽니다. 도대체 뭘 하려는 거죠? 아니, 보미 양, 설마 도둑질을 하려는 건가요? 아무도 없는 집으로 들어온 김보미. 그런데 집으로 들어온 보미 양의 행동이 어째 이상합니다. 뭔가를 찾는가 싶더니 어? 느닷없이 몸을 숨깁니다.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그리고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몸을 숨긴 채 뭔가를 훔쳐보는 보미 양. 그 사이 집주인이 들어온 모양인데요. 주인이 잠든 걸 확인하고 그제야 모습을 드러내는 보미 양. 왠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중년 여성과 보미 양 사이에 뭔가 사연이 있는 듯한데요. 그런데 보미 양, 지금 뭘 보고 있는 겁니까? 열여섯 살 어린 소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보미 양이 언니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 길.
언니, 응? 나 들어가도 될까?
괜찮아. 들어가자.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두 사람의 대화가 이상합니다. 자매의 저녁 메뉴, 아이고, 라면이네요.
맛있겠다.
배고팠지?
응.
그런데 그때,
은미야! 은미야!
언니, 나 어떡해.
비 온다고 했는데? 야, 여기 빨리 숨어.
아니 대체 누가 왔기에 이토록 당황을 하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급기야 동생 보미 양이 몸을 숨기기까지 하는데요.
은미야! 은미야. 엄마 왔다니까.
아, 엄마.
<laughs> 우리 은미. 아유, 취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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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취한다.
또 술 먹었어?
아,
이제 안 마시기로 했잖아.
야, 너까지 잔소리 할래? 어? 다 귀찮아. 다 귀찮아, 다 귀찮아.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아, 엄마, 그게 그
너,
갑자기 서류 행방을 찾아 방안을 뒤지기 시작하는 정은 씨.
야!
엄마.
너 진짜! 여기 또 왜 왔어?
엄마, 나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돼?
안 된다고 몇 번을 말을 해! 아, 야, 너 빨리 네 집으로 가. 엄마 혈어 골라. 너, 아, 엄마! 나가! 나가!
보미 양을 매몰차게 내쫓는 엄마. 모녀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야기는 팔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결혼 생활 이십 년 만에 이혼을 택한 정은 씨 부부. 이혼 사유는 남편의 오랜 외도였습니다.
잘 생각했다.
나 혼자 애 둘은 못 키워. 둘째는 당신 데려가.
넌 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네가 애 엄마잖아. 애 둘은 네가 키워야지.
미쳤니? 싫어! 봄이야! 봄이야, 나와봐! 김봄이! 나와봐! 너 빨리 짐 싸가지고 네 아빠 따라가.
야, 너 자꾸 이럴 거야?
뭐해? 빨리 짐 안 싸?
엄마, 나 그냥 여기서 살면 안 돼?
야, 너도 양심이 있으면 눈치껏 행동해야지. 어? 엄마 혼자 니들 둘을 어떻게 키우니? 어? 빨리 짐 싸!
엄마.
부모님들이 이혼을 하더라도 떨어져 지내고 싶지 않았던 자매.
안 가면 안 돼?
하지만 엄마의 고집은 꺾을 수 없었습니다.
엄마, 어?
결국 동생 보미는 아빠와 함께 지내게 되는데요. 아빠가 새로 얻은 집은 작은 원룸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부모의 이혼과 낯선 환경. 하지만 보미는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살 거야.
응. 아빠, 내가 빨래도 하고 청소도.
그래, 잘하고 살아라. 아빠 간다.
어디 가게? 아빠 나랑 같이 사는 거 아니야?
아빠도 사생활이 있는 거야. 아, 너도 알 거 다 알잖아.
그럼 나 혼자 어떻게 살으라고. 아빠 안 가면 안 돼? 가지 마, 아빠.
아, 얘는 아, 중학생이나 돼가지고 그렇게 독립심이 없어? 닥치면 다 하는 거야. 간다.
아빠! 아빠! 가지 말라고!
올 테니까 가만히 있어.
아빠!
아니, 이제 열여섯 살밖에 안 된 딸한테 혼자 살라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혼 후 둘째 딸을 키우게 된 씨는 재혼할 여자와 함께 살기 위해서 중학생인 둘째 딸을 원룸에서 혼자 살게 했어요. 가족이 그리웠던 양은 자주 엄마와 언니를 찾아가 함께 살게 해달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어머니는 경제적인 문제를 이유로 딸을 둘이나 키울 수 없다며 둘째 딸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양은 부모에게 방치되어 혼자 외롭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미 양이 혼자 지낸 지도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따뜻한 가족의 품보다 외로움이 더 익숙해져 버린 열여섯 살 소녀. 하지만 불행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줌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학생, 미안한데 나도 어쩔 수가 없어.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아니, 지금 보미 양의 짐을 빼고 있는 건가요?
아니, 왜 남의 집을 함부로 막.
학생 아버지가 월세 첫 달만 내고 여태까지 밀렸어. 전화해도 받지도 않고 나도 더 이상 못 봐줘.
아주머니, 제가 아빠한테 연락해볼게요. 네? 딱 일주일만요, 일주일만.
아니, 더 이상.
제가, 제가 연락...
월세를 일곱 달씩이나 밀리다니 혹시 아빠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요? 보미 양은 곧바로 아버지 상훈 씨를 찾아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김성우 씨 딸인데요.
네, 들어오세요. 보미 양을 맞아준 건 아버지 상훈 씨 재혼녀였는데요.
죄송합니다. 급한 일이 있는데 계속 아빠랑 연락이 안 돼서요.
어, 상훈 씨 아직 퇴근 전인데 안에 들어가서 기다려요.
감사합니다.
연락도 없이 찾아와 아빠에게 폐를 끼치는 건 아닌지 조심스럽게만 하는 봄이. 잠시 후 아빠가 왔습니다.
야, 너 여기 어디라고 함부로 찾아와.
아빠, 나 집에서 쫓겨났어.
뭐? 너 일단 따라 나와.
여보, 저녁 먹어야 하니까 빨리 들어와.
어, 그럼. 오 분이면 돼.
서둘러 딸을 데리고 나가는 상훈 씨. 오랜만에 보는 딸이 집에서 쫓겨났다는데 어째 이런답니까?
아빠 왜 월세 안 냈어?
돈 없어서 못 냈다. 너가 살고 있는 그 집 월세가 자그마치 육십이야, 육십.
그럼 나 이제 어떡해? 나 아빠랑 같이 살면 안 돼?
하지만 상훈 씨는 그럴 마음이 없는 듯합니다.
야, 친구 집이라도 가 있어. 어? 내가 연락할게.
나 진짜 갈 데 없어.
자기야, 아직 멀었어? 찌개 다 식는다.
어, 다 됐어. 어, 얼른 들어가. 내 말 안 들려? 빨리 가라고.
갈 데 없다고.
빨리 가.
아빠!
아니, 열여섯 살밖에 안 된 어린 딸한테 거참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결국 오갈 데 없는 신세가 된 봄이, 기댈 곳은 언니밖에 없었는데요.
어, 언니.
어, 봄이야.
언니, 나 오늘 거기로.
엄마가 또 취해서.
아, 은미야, 슈퍼 가서 빨리 술하고 안주 좀 사갖고 와.
엄마, 이러지 마. 아, 봄이야. 언니가 나중에 연락할게.
하지만 늘 술에 취해 있는 엄마 때문에 언니 역시 봄이에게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봄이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요? 다음 날 언니가 다급히 병원을 찾았습니다.
봄이야!
아니, 봄이가 왜 병원에 있는 거죠?
부모님이랑 연락도 안 되고 학생이 보호자예요?
예, 언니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젯밤에 독국물 마시고 실려왔습니다. 다행히 위세척을 빨리 해서 위험한 고비는 넘겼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좀 더 경과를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 지난밤 봄이가 자살을 시도했었군요.
봄이야, 괜찮아?
나 괜찮아.
어쩌려고. 아, 너 왜 그랬어?
아이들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어린 나이에 이런 시련을 감당해야만 하는 걸까요?
그날 오후 아빠 상훈 씨가 뒤늦게 병원을 찾았습니다. 참 빨리도 오셨네요. 그런데 어째 영 못마땅한 표정인데요.
내가 너 때문에 제명이 못 산다, 못 살아. 아주 집안 망신을 시키려고 작정을 했지?
아빠, 나 진짜 갈 데 없어.
내가 너한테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 똑바로 잘 들어.
아픈 딸을 보듬어 주지는 못할 망정 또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아버지 얘기를 들은 보미 양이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보미는 엄마의 집을 찾았습니다. 방에 몰래 숨어 있다가 엄마가 집에 돌아와 잠이 들자 모습을 드러낸 건데요. 딸이 온 줄도 모르고 술에 취해 잠이 든 엄마. 그런데 보미양, 설마 지금 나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보미의 표정이 복잡해 보이는데요. 갑자기 주저앉아 눈물을 쏟고 마는 보미. 뭔가 큰 혼란을 겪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그때
엄마 왔어? 봄이야. 봄이야, 무슨 일이야?
언니.
일단 나가자.
동생을 데리고 집 밖으로 나온 언니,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있는 게 분명한데 보미는 좀처럼 입을 열지 않습니다.
봄이야, 왜 그래? 너 무슨 일 있는 거지?
언니, 아빠가 그게
사실 보미는 일주일 전 아빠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너 유전자 검사 해보니까 내 친딸 아니더라?
이게 친딸도 아닌데 여태까지 키워줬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아빠, 거짓말하는 거지? 아니야, 그러지 마. 어?
야, 제발 나한테 좀 들러붙지 말고 제발 좀 네 엄마한테 가.
엄마가 오지 말라잖아. 나 아빠랑 같이 살면 안 돼? 내가 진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진짜 잘할게.
야, 애는 엄마가 키우는 거라고. 엄마가 죽었으면 모를까. 내가 널 왜 키워야 되는데.
아빠.
그럼 그럼 가서 엄마 죽이고 와. 그럼 내가 너 키울게.
엄마를 죽이고 오면 받아주겠다는 아빠. 보미의 혼란은 거기서 시작됐던 것입니다.
나 같은 거 살아서 이제 뭐해. 이제 진짜 다 필요 없어.
보미야, 아빠가 괜한 말 한 거야. 너까지 이러면 안 돼.
아니, 언니도 이제 나 신경 쓰지 마. 나 갈게.
보미야, 보미야!
엄마를 죽이려 했다는 죄책감에 빠진 보미는 그렇게 어딘가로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며칠 후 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지도 모르고 상훈 씨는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아이고, 우리 이쁜 아들.
바로 그때
아빠가 돈 많이 벌어와서 맛있는 거 사줄게요.
아빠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진짜 너까지 왜 그래?
보미 찾아내. 보미 없었단 말이야!
여보, 당신 들어가 있어.
보미 아빠 딸 맞잖아. 어떻게 친딸한테 그런 소리를 해!
야, 너 일로 와.
보미가 사라졌다는데 아빠란 사람이 눈 하나 깜짝 않습니다.
너까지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네 동생 갖다 팔아버린다?
아빠가 어떻게 그걸.
내가 친권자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어. 알았어?
아빠.
아유, 정말 아침부터 재수없게. 아유.
참 정말 짐승만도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때
김상훈 씨 되시죠?
예.
경찰입니다. 당신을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체포합니다.
예? 아니, 제가 왜요?
지금 당신 딸 김보미 학생이 어떤 상태인지 알기나 하세요?
보미가 왜요? 보미한테 무슨 일 있어요?
경찰에 연행되는 상훈 씨. 그런데 보미에게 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둘째 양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 두 번째 자살 시도를 했는데요. 다행히 행인에게 빨리 발견이 되어 목숨은 구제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어린 학생이 연이어 두 번의 자살 시도를 한 것을 수상하게 생각했고요. 상담사를 연계해 조사를 했는데요. 상담 결과 양의 가정사와 그간 아버지에게 당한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상담사는 양의 아버지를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결국 보미 양의 부모는 나란히 경찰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은 끝까지 변명으로 일관하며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상훈 씨, 아빠라는 사람이 어떻게 딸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주 잘하는 짓이다. 어? 잘하는 짓이야. 어떻게 지 자식한테 엄마를 죽이라고? 완전히 미쳤구나. 당신 미쳤어!
야, 너도 잘한 거 없잖아.
진짜.
아니, 저 형사님. 아니, 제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아, 제 딸이 너무 어려서 그 오해를 한 거예요.
오해라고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자식을 사지로 내몬 비정한 아빠에게 어떤 판결이 내려졌을까요?
씨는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기소되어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아버지가 경제적인 능력이 있으면서도 딸이 거듭된 도움 요청을 묵살하였고 충격적인 말로 정서적인 충격을 주었다며 딸이 자괴감으로 두 차례의 자살을 시도한 이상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딸이 아직도 아버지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고 양육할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차원에서 법정 구속은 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김상훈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빨리 안 와?
자식은 부모의 행위를 비추는 거울이란 말이 있습니다. 꼭 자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부모로서 최소한의 도리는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이제라도 보미 양이 따뜻한 가정 속에서 잃었던 웃음과 행복을 되찾기 바랍니다.